교회 간다고 바지에 구두에 다 신고 왔는데 한순간에 씨.
이제 신발 벗고?
어? 어, 신발 신고 들어가도 되고 벗고 들어가도 돼.
이거 벗고 들어갈 건데.
그래.
아빠 신발 벗겨줘.
어. 아, 근데 여기 그냥 뭐지? 그냥 들어가기 전에 몸에 물을 좀 끼얹고 들어, 들어가야 돼.
응.
안 그러면 물이 너무 차가워서.
응.
야!
아야.
야, 여기 돌 던지는 거 아니라고 아까 그랬지? 응? 이렇게. 이렇게 물을 좀. 근데 물이, 물이 진짜 그렇게 안 차가워서 다행이다. 물이 좀 따뜻하네. 응. 응. 어, 아빠한테 하지 말고. 아빠한테 하면 안 돼. 아빠는 옷, 옷이 안 입었잖아. 자, 이제 루아 주아 들어가 봐.
내 수영하고.
그래, 들어가 봐. 봐. 루아처럼 들어가.
아빠, 잠깐 봐봐.
응? 주아 신발 벗고. 응. 주아 신발 벗고. 자, 됐어. 오씨. 조심해. 아, 이 정말. 큰일 날 뻔했지? 조심해. 너네 때문에 아빠 물에 들어갔, 아빠 이 신발 신고 물에 들어갔다 왔잖아. 아, 이 정말.
아빠, 이거 너무 깊은데?
루아, 그거 봐. 그거 뭐지?
응.
그래서 그 뭐, 뭐야. 땅이 물에 들어가서 깊어서 안 닿을 때는 어떻게 하라고? 참고, 응? 바닥에 땅에 닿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루아, 여기, 여기로 와봐. 여기는 좀 얕아서, 여기는 얕아가지고,
어디?
여기, 여기.
알았어. 아, 그래?
봐, 루아 깜짝 놀랐지?
응? 여기는 얇은데? 이렇게 가면 되겠다.
거기서 살짝 들어가 봐. 깊은지 안 깊은지. 아, 그래.
깊지 않아.
그래, 거기서, 거기서 놀면.
우와.
진짜.
아, 진짜. 니네 때문에 지금 아빠 구두 다 베렸어. 이게 뭐야, 이게. 응? 아빠 구두 다 베렸잖아, 지금. 응? 이좌가 들어갈 데가 없네. 어떡하지? 응? 이좌한테 다 깊어가지고.
아빠, 여기 손을 모아봐.
응? 그러면 기다려봐.
응.
아빠도 옷을 갈아입고 와야 되는데.
아빠,
아빠 옷을 갈아입고 와야 되는데 너네 둘을 여기 놓고 갈아입으러 갈 수가 없어. 좀 기다려봐.
아빠 손을 모아.
응?
손을.
손을 모아봐.
응. 두 손.
아니, 아빠 땡기면 안 돼. 지금 아빠 지금 이 옷 입고 수영하면 안 돼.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아빠 여기는 깊어?
아이, 정말.
이요? 안 돼, 좋아. 난 그래도 깜짝 놀라.
이게, 이게 뭐야, 이게. 지금 다 베렸어, 아빠 옷.
아빠, 아빠, 아빠 루아는 아까 얼굴까지 이렇게 들어갔는데
주아, 저기 주아, 글로, 글로 가지 마. 어. 야, 그렇게, 그렇게 빠지고 나서도 물을 안 무서워하는 게 진짜 다행이다.
저기요, 곰이 이렇게 바짝 뛰어올랐어.
<laughs> 응? 우리, 우리 물에 환장하는 루주아.
이렇게, 이렇게, 아빠 이렇게,
응, 그래.
이렇게 바짝 뛰어올랐어.
음, 그랬어.
이제, 이제, 이제 여기 해볼까?
어? 여기, 여기 좀 깊어. 여기 좀 깊어. 여기 살살. 여기, 아, 뭐지? 아, 안 빠질 만큼만 들어가. 진짜 행복한 세상이다. 진짜 루아주아의 날이 드디어 왔다. <laughs> 드디어 루아주아의 날이 왔다. 안 돼, 주아, 주아, 너 거기까지 갔다 빠지면 아빠 또 들어가야 돼, 물에.
나는 이렇게 괜찮다니까. 너 괜찮아. 너 여기 괜찮다니까. 그치? 우와.
그래, 아, 아무나, 아무나 빨리, 아무나 빨리 왔으면 좋겠어. 아빠도 옷 갈아입게. 진짜, 씨, 오늘 교회, 교회 간다고 바지에 구두에 다 신고 왔는데, 한순간에, 씨. 따단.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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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이주아 진짜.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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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단. 가져가면 안 돼. 오, 저거 그거 떨어진다.
이렇게 여기만 놓자.
안 돼, 여기, 여긴 너무 멀어. 조금만 바람이 흔들리면 이렇게 떨어진단 말이야. 여기다가 둘게, 그럼.
이제 가. 가.
따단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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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는 물고기 아니야!
따단.
너는 물고기 아니야! 그거는 물고기 아니고!
야, 이거 너무 많이 먹고 배부르겠다, 물. 아기 상어 뚜루루 뚜루 귀여운 뚜루루 뚜루 바닷속 뚜루뚜루 아기 상어 엄마 상어 뚜루뚜루. 어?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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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
이게 정주다.
손뼉을 치면서 노래를 부르며 랄라랄라 즐겁게 춤추자.
정수아이를 정수아이를 작게 하자. 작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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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 작게, 이렇게 더 작게.
작게 동그라미 했잖아. 이렇게?
응.
이렇게? 알았어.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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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
이게 둥글게 둥글게 나 지면서
손뼉을 치면서 노래를 부르며 랄라랄라 즐겁게 춤추자.
뛰어
아! 로아, 너 거기 가지마. 또 빠져.
갈 거야, 갈 거야.
저 한 번 빠졌는데 정신 못 차리네. 아, 이거 날씨가 좀 춥네. 이거 긴팔 가져왔어야 되는데 이거 집에 놔두고 왔는데.
응.
응, 와, 이 지네 진짜 크다.
응. 이 지네는 엄마 지네야.
엄마 지네야?
응.
우와.
엄마 지는 어디 가는 거지? 어? 나온다. 어디 가는 거지?
응.
나온다.
와, 얘 진짜 크다.
어디 가는 거지?
월요일 아침에 일어나자부터 물놀이를 하고 있는 루아 주아. 손 잡아줘. 응. 우리 주아는 지금 기침 콜록콜록하고 콧물 나고 감기 제대로 왔는데 이거. 응. 그래도 쉬지 않고 물놀이.
엔데? 오.
루아야, 예성이 형 거 봐봐. 예성이 형 거.
예성이 형 거 보여주세요.
예성이 형 거 봐봐.
형 거 보여줄까?
근육을 봐봐.
형은 진짜 근육이야. 오!
우와, 루아 만져봐. 루아 만져봐.
루아 만져봐.
루아 만져.
무엇에는 이렇게.
오! <laughs> 표정이 리얼한데?
오.
오, 루아.
루아, 원래 배에도 근육이 있다.
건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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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어.
건대 건대 우와로. 진짜 힘이 세졌어. 헬로 왈로 왈로.
또 누나 다리 들게.
루아야.
우와, 루아 힘 진짜 세다. 근데 누나 다리보단 형아 다리 들 수 있어야 돼.
형아 다리는 코끼리 다리야. 와, 이것도 들어? 진짜 힘이 세네.
와, 루아 백 번 하면 근육 생겨.
저, 저, 똥똥똥 해자.
하나, 하나, 내리고, 내리고, 둘, 둘,
글도 있어. 다시 하나, 둘,
저 소리가.
셋, 이거,
<laughs> 됐어, 됐어, 됐어.
아, 이거 아담, 아담과 하와지?
이 캄포스 JUBILEE라는 도서관이거든.
아담과 하와.
근데 싱글 선교사가 프놈펜 사역하다가 이쪽 넘어왔는데 이게 이것도 어디 한국 어디 코이카가 해줬나?
음.
근데 좀 엉망으로 돼 있던 거를 싹 새로 해가지고 에어컨 달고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애들이 꽤 있어.
음. 아니, 책이 괜찮네요.
어, 난 지금 이, 이 책을 어디서 무슨 단체에서 만들었다는데 이거를 좀 알아보려고.
음. 음. 아, 이렇게 하는 데가 좀 있구나.
응. 이봐라, 이 계속 이래가지고 앉아서 이 장을 해야 이래 해야 우리.
하나,
자, 조용. 자, 쉬, 조용해야 돼. 조용, 조용.
아빠 이거 좀 봐. 인어공주.
아, 그러네. 인어공주.
옛날에 이거 아 이거
아, 이거 영어 영어 책도 많이 갖다 놓고. 아, 크마의 책이 생각보다 이, 뭐지? 있구나.
요즘은 책이 많이 했어.
음.
아이비씨 이런 데서도 번역된 책을 꽤 팔아.
아, 대단하다. 이거 이거 언제 번역해서 나왔지?
돈 날려서 다, 이거 누가 만들었네?
맞아. 그리고 여기에
어쨌든 저기 요것도 괜찮지, 그지? 음. 에어컨 하나 딱 대충 만들어주고.
좋아요. 팔도, 팔도. 자, 팔도 움직여야지. 팔도. 오, 잘한다. 우와, 잘한다. 우와. 어디 있어, 뭐? 우와. 진짜 잘한다. 좋아요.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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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어, 여기 올라갈까? 어.
아, 저기, 저기로 던지고.
어디?
로아, 사실 나는 난 키가 좀 작아서 계속 물 먹고 있어.
어, 저기 누구야? 예린 누나다.
예린 누나. 아빠.
어?
이거 이거를 보내줄게.
응. 그래.
물속에 들어가자.
저기에 저기에 보내줄래?
따뜻하겠다.
어디에 보내줘?
다 내려와 볼까 우리 또? 수영해 볼까?
좋아, 수영해 볼까? 가자. 가자.
어, 로아 수영 잘하는데?
이게 누르면 바로 그냥 되는 거야?
네, 위에 거 누르면 바로 되고 한 번 더 누르면 그냥 꺼져요.
천천히 봐봐. 로아야, 이거 장사, 로아야, 혼자 중심 잡아봐.
아부.
안 넘어지게. 야, 그러면 가만히 있어.
아부. 뭐야?
팔로.
로아, 근데 돌을 왜 여기다가 놓는 거야?
엄마, 아빠 선물해 주자.
이게 아빠 선물이야?
주아, 주아 왜 아빠 손에 돌 놓는 거야?
아빠 똥물.
아빠 떱물이야?
어.
아빠 무거운데 그냥 가면 어떡하지? 이거 다 가져가.
아빠 물, 물 먹고 싶어.
뭐야, 물 먹고 싶어?
응.
그럼 물 먹으면 되지.
물 먹고 싶어. 응. 누가 먼저 먹, 먹고 싶다고 했다고.
주아, 루아가 먼저 먹고 싶다고 했는데 왜 그래?
잠깐만. 그게 아니야! 루아가 먼저 먹고 싶다고 했는데. 짜자야, 짜자, 똑똑똑똑 버렸어. 예.
어, 두 번 해줬어. 한 번, 두 번. 잘했어.
잘했어.
아이스크림 안 먹었어. 나 아이스크림 안 먹었어.
이제 와서 쉴 수 있는. 음, 그리고 이제 어, 여기서 이제 목회자도 훈련하고, 뭐 이제 저희가 이제 캄보디아를 요즘에는 reach를 많이 하잖아요. 네. 교회 선교사님들 교회도 그렇고 네. 현지 교회들도 그렇고 네. 이제 reach를 그냥 갈 때가 옛날에는 깜뽕 사업을 많이 갔었는데 네. 깜뽕 사업을 갈 수 있는 상황이 또 아니기 때문에.
두리안 나무.
어, 제가 사진 찍어줄게.
됐거든요.
두리안이다. 주아야, 두리안이다. 우와, 두리안이다.
주아야. <laughs> 긁어달란다. 아, 물렸구나. 너 이거 물렸어? 안 물렸어? 안 물렸어? 그래. 어, 노래 불러줘. 배야, 배야.
아니고 주아가 노래 부를 거지. 주아가 노래해봐.
한번 불러줘. 시작. 붕붕붕. 아기 자동차가 뭐 거기가.
아빠가 노래 아는 게 없어.
아니야. 어.
그게 아니야.
어. 박수! 사인 좀 해주세요. 와.
이거 형아 줄 테니까 친구들이랑 나눠 먹어. 왜 말 걸어봐. 영어로 한국말로 해도 돼. 어. 엄마 이거 줄 테니까 친구들이랑 나눠 먹어.
아빠.
응.
근데 난 기억이 잘 안 나.
왜? 응? 줌 수어 큰염 추모 루하 이렇게 하면 돼. 줌 수어. 루아, 루아 그럼 그냥 사탕 나눠줘 그냥. 응, 그냥 사탕 나눠줘. 자, 이거 먹어.
자, 이거 먹어.
한 개 더 줘야지.
이제, 이제 두 개만 남았어.
두 개는 이제 주아랑 나눠 먹으면 되잖아.